무진생 39입니다. 무진생 여러분. 무진생 여러분들은 이제 내년에 아홉수죠. 병오년이 아홉수인데 아홉수가 무난하게 넘어가실 것 같아요. 막 아홉수라고 해서 뭐 하는 일이 막히거나 그런 것보다는요, 오히려 하는 일이 좀 더 잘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로는 근데 역시 변화들을 많이 줘야 되는 운인가 봐요, 내년에가. 여기서 내부적인 구조조정이 좀 필요하겠다. 구조조정, 또 이제 변경, 또 이제 어떤 이제 계획의 plan B, plan B로 넘어가야 되는 그런 좀 운이 있다라고 말이 나와요. 그리고 이제 금전적으로 제가 볼 때는요, 금전적으로 내년에 나쁘지 않습니다. 금전적으로 내가 모으거나 벌거나 목돈이 들어오거나 그럴 수 있는 운기가 들어있다. 병진생 여러분, 무진생 여러분. 그러니 지금까지 힘들었던 거는 다 잊어버리시고 내년에 좋은 운기를 누리셔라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